저를 기준으로 연예인 부분이 제일 아니, 해드릴게요. 용 두 번째 줄부터 공장하고 뒤쪽에 서주시고 맞아요, 우리 이쪽에 할 거예요. 서영이가 신보라님 이렇게 서주시고 여기는 이쪽 뒤로 쭉 한 줄로 해주세요. 서영. 쓸까요? 네, 알겠습니다. 음. 네, 진행하겠습니다. 삼팔 세계 여성의 날 새진보연합 총선 출마자 선언. 성평등은 새진보의 흔들림 없는 원칙입니다. 기자회견을 시작합니다. 사회를 맡은 저는 새진보연합 중앙선거대책본부 청년본부장 윤김진서입니다. 오늘 삼월 팔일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새진보연합의 총선 후보 출마자들과 중앙선거대책본부, 성평등본부, 청년본부가 함께 흔들림 없는 성평등 원칙을 선언합니다. 새진보연합의 국회의원들이 활동하는 제이십이 대 국회를 성평등한 국회로 만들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새진보연합 중앙선거대책본부 성평등본부장 노서영 본부장의 여는 발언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삼팔 세계 여성의 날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대통령 당선 이후 대한민국 정치에서 성평등은 계속 퇴보했습니다. 대통령은 책임질 수 없는 방식으로 여성가족부 폐지를 공약하고 장관이 망언을 일삼는 동안 캠퍼스와 일터, 공공장소와 온라인에서는 여성을 대상으로 한 성폭력과 혐오 범죄가 끊이질 않았습니다. 가족 다양성이 확대되는 시대에 여당의 지자체장들은 결혼 장려책들을 저출생 대책으로 내놓으며 부서와 정책에서 여성과 성평등을 지우기 바빴습니다. 며칠 전 프랑스가 세계 최초로 임신 중지권을 헌법에 명시한 반면 한국은 낙태죄를 폐지하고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임신 중단약조차 국내에 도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제적 흐름에 맞추어 추진되려던 비동의 강간죄도 법무부의 반대 의견 한 줄에 철회되었습니다. 작년에 발표된 세계 젠더 격차 보고서에서 대한민국은 백 위권 밖으로 밀려났습니다.
반성하고 대책을 세워야 할 정부는 오히려 올해 성인지 예산과 성폭력 방지 및 피해 지원 예산을 대폭 삭감했습니다. 지금의 대통령을 만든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는 줄어든 예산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법정 교육인 성인지 교육이 사상주입이라며 또다시 자신의 정치적 이익만을 위한 소모적 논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 결과 여성은 물론이고 그 어떤 국민의 삶도 더 나아지지 않은 채 성평등을 약속하는 세력은 눈에 띄게 줄어든 이십이 대 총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제 거꾸로 가는 성평등의 시계를 멈추어야 합니다. 민주주의의 퇴행을 막고 갈라치기 정치를 거부하며 앞으로 나아갑시다. 한국이 가입한 유엔 여성차별 철폐 협약과 국가별 인권 상황 검토 심의 내용에 따라 여가부에 충분한 예산과 기술, 인력을 배치해 성평등부로 확대 개편합시다. 국민의 육십칠 퍼센트가 동의하는 평등법을 도입해 구조적으로 존재하는 차별과 불평등을 국가가 인정하고 함께 시정해 나갑시다. 비동의 강간죄를 도입하고 모두의 재생산권과 가족 구성권, 돌볼 권리를 보장합시다. 새진보연합 이십이 대 총선 출마자들이 삼팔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국민 앞에 성평등 원칙을 선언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새진보연합은 성평등이 언제 어디서든 흔들리지 않는 원칙임을, 지향임을 천명하고 시대에 맞는 정방향의 정책을 선보일 것입니다. 여성과 사회적 소수자를 향한 혐오와 폭력을 예방하는 정치, 새진보연합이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원칙과 약속을 지키는 새진보의 모습을 지켜봐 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는 새진보연합의 총선 출마자들의 발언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용혜인 출마자의 발언 청해 듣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새진보연합 상임선거대책위원장 용혜인입니다. 오늘은 세계 여성의 날이 백십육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이번 여성의 날은 더욱 무거운 마음으로 맞이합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한 걸음 한 걸음 상식으로 만들어왔던 성평등이 윤석열 정부 이후 끝없이 퇴행하고 있는 현실을 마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미 일 년 전 국민의 반대로 좌초된 여성가족부 폐지를 다시 들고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하에서 성폭력 방지 및 피해 지원 예산은 백이십억 원이 삭감되었고, 예산상의 성불평등을 바로잡기 위해 배정된 성인지 예산도 구조 가까이 삭감되었습니다. 여성의 존엄과 안전을 삭감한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자칭 개혁 정치를 자처하는 이준석 개혁, 개혁신당 대표는 한술 더 떠서 성인지 교육이 국민의 사상적 자유를 침해하는 제도라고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국민의힘에 밀려서 존재감조차 드러내지 못하니 또 국민을 갈라쳐서 주목을 끌어보겠다라는 전형적인 이준석식의 구태 정치입니다. 제가 공당의 대표에게 이런 것까지 가르쳐드려야 하나라는 자괴감이 들지만 성인지 교육은 성 역할에 대한 편견을 없애는 것에 목적을 둔 기본적인 민주시민교육입니다. 그렇기에 아동과 청소년뿐만 아니라 직장과 가정에서도 폭넓게 시행되고 있는 교육이 바로 성인지 교육입니다. 그 누구도 성 역할에 매이지 않고 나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교육을 사상교육이라고 규정하는 이준석 대표의 주장은 민주주의에 대한 교육 자체를 거부하겠다라는 논리입니다. 모든 국민이 자유롭고 평등해야 한다는 대한민국 헌법마저 부정하는 반민주주의자임을 스스로 인정한 꼴입니다. 모든 분야에서 전폭적인 퇴행을 만들어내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그런 윤석열 대통령을 앞장서 비난하면서도 그런 퇴행에 가장 힘 모아주고 있는 이준석 대표. 그리고 이준석 대표의 갈라치기 정치에 어떻게든 기생하려는 제삼지대 정치 세력. 모두 여, 머리만 여럿 달린 케르베로스에 지나지 않습니다. 성불평등한 구조를 부정하며 국민 분열에만 앞장서는 케르베로스의 행태야말로 성평등이 민주주의의 실현을 위해서 반드시 이뤄내야 할 원칙이라는 점을 증명할 뿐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퇴행이 끝없이 이어져도 감히 두렵지 않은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저들이 아무리 세상을 후퇴시키려고 애써도 민주주의와 평등을 향해 나아가는 국민이 끝내 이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평등을, 성평등은 결국, 결, 성평등은 결코 흔들리지 않을 새진보의 원칙입니다. 평등과 자유를 요구하는 국민의 손을 더욱 굳게 맞잡고 민주진보 진영의 담대한 승리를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새진보연합 한창민 출마자의 발언 청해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회민주당 공동대표이자 새진보연합 비례후보 출마자 한창민입니다. 삼팔 여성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천구백팔 년 시작된 여성들의 참정권, 생존권 투쟁을, 투쟁은 평등한 사회를 실현하려는 절절한 외침이었습니다. 여성의 날은 한 인간이 태어나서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를 보장하려는 합리적인 요구를 담은 투쟁의 역사의 기록입니다.
모든 국민들이 알듯이 성평등은 모두를 위한 진보입니다. 성평등한 사회를 실현하는 것이야말로 민주주의의 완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성평등한 사회로 걸어가는 길을 결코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바로 이 순간에도 그리고 오늘도 변화를 꿈꾸는 여성들의 용기를 응원합니다. 변화를 꿈꾸는 여성들에게 연대하는 모든 사람들의 힘을 믿고 있습니다. 함께 꿈꾸며 변화에 대한 열망을 모은다면 우리는 반드시 오늘보다 더 평등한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모두가 안전하게 일할 권리, 모두가 일한 만큼 정당한 보상을 받는 사회, 모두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국가, 모두가 가족을 지키고 자기 자신을 완전하게 지킬 수 있는 나라를 우리가 함께 만들 수 있습니다. 갈등을 허물고 연대한다면 꿈꾸는 것에 그치지 않고 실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평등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모든 국민이 연대해야 합니다. 우리 모두 평등할 권리를 외친다면 현실이 되는 것들을 목도할 수 있습니다. 젠더를 넘어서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저도 함께 꿈꾸며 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성의 날을 맞은 모든 여성분들께 축하의 말을 전하고 함께 평등, 성평등한 사회로 나아가겠습니다. 그리고 멈추지 않는 용기에 힘을 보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새진보연합 최혁진 출마자의 발언 청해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새진보연합 국회의원 후보 최혁진입니다. 세계 여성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게 있어 여성은 보편적인 추상명사가 아닙니다. 여성은 언제나 제 삶의 소중한 벗이었고 협동조합 등 사회운동의 현장에선 빛나는 동료였으며 사랑스러운 가족이기도 합니다. 저의 동료인 여성들이 여전히 불평등과 차별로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은 제가 세상을 변화시키고 개혁해야 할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여성이 행복한 세상에선 남성도 행복합니다. 위계와 억압, 차별과 폭력이 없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평등과 연대성으로 우리는 더 넓게 연결되는 세상을 살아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의 절반은 여성입니다. 여성 안에 남성성이 있고 남성 안에 여성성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여성의 해방은 우리 모두의 삶을 풍요롭고 자유롭게 해줍니다. 그래서 남성의 해방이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세계 여성의 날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저의 소중한 여성 동료들과 공감하고 소통하고 연대하며 모두가 달라 모두가 좋은 불평등과 차별이 없는 세상을 위한 그 길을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우리 같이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발언입니다. 새진보연합 오준호 출마자의 발언 청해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새진보연합 대구 수성을 민주진보정당 단일후보 오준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후 이 년, 대한민국의 상식은 걷잡을 수 없이 퇴행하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이 평등하다는 헌법의 가치마저 무너지고 있습니다. 국민을 지키고 헌법의 정신을 지켜야 할 정치인들마저 윤석열 대통령을 위한 충심 경쟁에 나서며 구태 정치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인선 국민의힘 수성을 후보는 어떻습니까? 양성평등을 실현하겠다고 국민에게 약속드려놓고 정작 본인은 민심이 아닌 윤심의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묻지마 여가부 폐지에 동조하며 여성을 지웠습니다. 대구광역시의 양성평등기금 폐지에 침묵하며 평등을 버렸습니다. 윤석열 정권을 위해서라면 가치와 소신은 물론 수성 주민들도 버릴 사람입니다. 이준석 대표는 성인지 교육은 사상의 자유침해라며 헌법과 법, 법률, 심지어 국민의힘 강령에도 명시되어 있는 성평등이라는 시대적 합의를 왜곡하고 있습니다. 구조적 성차별은 없다고 선언한 윤석열 대통령과 하등 다를 바 없는 구태 정치입니다. 구태를 개혁으로 포장하는 이준석식 양두구육 정치는 이미 약발이 다했습니다. 국민께서는 더 이상 약자를 공격하고 시대적 합의를 왜곡하며 표를 구걸하는 비합리적인 보수를 바라지 않습니다. 이제는 존중과 평등의 가치에 기반해 지역사회를 발전시킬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정치인이 필요합니다. 성평등은 저 오준호의 흔들림 없는 원칙입니다. 혁신과 발전이 절실한 도시, 인구 위기가 가장 심각한 도시 대구에서부터 성평등 정책으로 변화를 만들겠습니다. 성폭력 피해자 지원 예산을 삭감하는 윤석열 정부에 맞서 피해자의 곁에 서야 하는 국가의 책무를 다하겠습니다.
돌봄 노동이 여성에게 과중되는 사회가 아니라 일도 돌봄도 함께 나누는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모두를 차별 없이 존중하는 공동체, 다양한 인물과 재능이 환대받는 사회가 지역 발전의 출발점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새진보연합의 자랑스러운 후보자로서 대구 발전을 가로막아온 구태 고인물 정치의 한계를 뛰어넘어 존중과 평등, 환대의 도시 대구를 만들겠다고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는 출마자 네 분께서 선언문을 함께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언 순서대로 나오셔서 한 문단씩 낭독해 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삼팔 세계 여성의 날 새진보연합 총선 출마자 선언. 성평등은 새진보의 흔들림 없는 원칙입니다. 오늘은 삼팔 세계 여성의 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성가족부 폐지 공약을 내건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뒤로 대한민국의 성평등은 빠르게 후퇴했습니다. 전국 지방자치단체의 부서와 정책에서 여성과 성평등이 삭제되었고 성평, 성폭력 방지 및 피해 지원 예산 백이십억 원이 삭감되었습니다. 예산 집행이 불평등을 강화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성인지 예산도 구조 가까이 삭감되었습니다. 이에 유엔에서 심각한 우려와 더불어 여성, 심각한 우려와 더불어 여성차별 철폐 협약 가입국으로서의 의무를 다할 것을 권고하자 정부는 여가부를 폐지하려는 게 아니라고 변명을 하더니 선거가 돌아오니 지난달 장관의 사표를 수리하며 여가부 폐지를 또다시 공언했습니다. 하지만 정부가 여가부 폐지만을 꺼내드는 동안 한국의 성평등 수준은 세계 백 위권 바깥으로 밀려났고 합계 출산율은 처음으로 영 점 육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기는커녕 불평등과 인구 위기에 기름만 부은 것입니다.
새진보연합은 그간 누구의 삶도 더 낫게 만들지 못한 여가부 폐지가 아닌 성평등부로의 확대 개편을 약속드립니다. 성평등부는 성별과 상관없이 성폭력 피해자를 두렵, 두텁게 지원하고 성인지 예산이 전 부처에서 적절하게 쓰이도록 조정할 것입니다. 국제 규범에 맞추어 국내에서도 개인과 집단이 혐오와 차별에 맞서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성평등법을 제정하겠습니다. 존엄하고 고유한 다양성이 그 자체로 인정되고 사회 발전의 원동력이 되는 미래를 당신이 누구든 한 사람도 빼놓지 않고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덮어놓고 결혼, 출산, 장려가 전부인 저출생 대책을 넘어서 성평등에 기반한 가족 구성권과 재생산권, 돌볼 권리와 아동 청소년 인권 보장부터 앞장서겠습니다. 누구나 친밀한 사람과 가족이 될 수 있고 원한다면 안전하게 아이를 낳고 양육할 수 있도록 어떤 어린이도 잘 자랄 수 있, 있는 조건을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
새진보연합의 국회의원들이 활동하는 제이십이 대 국회는 성평등을 약속하고 이행하는 국회가 될 것입니다. 새진보연합은 성평등 사회라는 지향점이 때에 따라 바뀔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흔들림 없이 나아가야 할 방향이자 원칙임을 선언합니다. 보수화된 제삼지대가 여성, 장애인, 노인을 사회에서 지워나가고 편가를 때 새진보연합은 모든 국민이 마음 다해 투표할 수 있는 선택지가 되겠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퇴행하는 윤석열 정부와 그 윤석열 정부를 비판하는 이들마저도 성평등은 퇴행시키자는 현 시국에서 민주진보 진영의 정치 세력으로서 성평등을 지켜야 할 책무를 다하겠습니다. 총선까지 삼십삼 일 남은 오늘 삼팔 세계 여성의 날을 맞아 우리 새진보연합 총선 출마자들은 다음과 같이 선언합니다.
하나, 성평등은 새진보의 흔들림 없는 원칙입니다. 하나, 여성가족부를 성평등부로 확대 개편하겠습니다. 하나, 정부의 퇴행을 막고 국제규범인 성주류화 관점에 입각한 의정활동을 펼치겠습니다. 하나, 혐오의 시대 평등법을 제정하겠습니다. 하나, 저출생 시대 성평등에 기반한 가족 구성권과 재생산권, 돌봄 권리와 아동 청소년 인권 보장에 앞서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팔일 세계 여성의 날, 새진보연합 성평등본부 청년본부와 함께하는 새진보연합 총선 출마자 용혜인, 한창민, 최혁진, 오준호 일동.
네, 저희 시간 관계상 퍼포먼스는 바깥에서 서약서에 서명하시는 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삼팔 여성, 세계 여성의 날 새진보연합 총선 출마자 선언, 성평등은 새진보의 흔들림 없는 원칙입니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